이천이십육 년 쌍용 KGM 모터스가 세상에 내놓은 새로운 야심작, 바로 베놈 크루저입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모터사이클이 아닌 케이지엠이 가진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을 집약한 미래지향적인 프리미엄 크루저로 전 세계 라이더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베놈 크루저의 외관 업데이트, 성능, 최고 속도, 연비, 그리고 가격까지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베놈 크루저의 디자인은 기존 쌍용 모터사이클의 전통적인 크루저 감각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전면부에는 공격적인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날카로운 디알엘이 자리 잡고 있어 한눈에 봐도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연료 탱크는 근육질 실루엣으로 조각된 듯 탄탄한 라인을 강조하고 있으며 사이드 패널과 프레임은 고강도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경량화와 강성을 동시에 잡아냈습니다. 전체적으로 공기역학적인 곡선과 과감한 각이 조화를 이루며 정지 상태에서도 달릴 준비가 된 듯한 다이내믹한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차체 크기는 크루저 바이크답게 안정적이고 당당한 자세를 유지합니다. 낮은 시트 포지션과 넓은 핸들바는 장거리 투어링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리어부에는 미래적인 엘이디 테일램프가 장착되어 강렬한 뒷모습을 보여줍니다. 휠은 십구 인치 전륜과 십칠 인치 후륜 조합으로 도로 위에서 안정적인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이제 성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베놈 크루저는 케이지엠이 새롭게 개발한 천이백 세제곱센티미터 수랭식 V트윈 엔진을 탑재했습니다. 이 엔진은 저회전 구간에서부터 폭발적인 토크를 발휘하며 고속 영역에서는 매끄러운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최고 출력은 약 백사십 마력에 달하며 최대 토크는 십이 킬로그램 이상으로 크루저 바이크 치고 상당히 강력한 수치입니다. 가속 성능 역시 뛰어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약 삼, 오 초로 스포츠 바이크에 버금가는 수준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빠른 가속뿐 아니라 크루저 특유의 묵직하고 여유로운 주행 감각을 잃지 않고 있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또한 전자식 스로틀과 다중주행 모드가 적용되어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럽게, 고속도로와 winding에서는 민첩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측정됩니다. 크루저 바이크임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속도를 안정적으로 구현할 수 있는 것은 강력한 엔진뿐만 아니라 고성능 브레이크 시스템과 첨단 전자 제어 장치 덕분입니다. 전자식 에이비에스, traction control, 코너링 에이비에스까지 탑재되어 안전성과 퍼포먼스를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연비 부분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천이백 세제곱센티미터급 대배기량 바이크임에도 불구하고 최신 연료 분사 시스템과 경량화 기술 덕분에 리터당 약 십팔 킬로미터 위 연비를 실현했습니다. 장거리 투어링을 즐기는 라이더들에게는 중요한 장점이며 연료 탱크 용량이 이십 리터 이상으로 설계되어 한 번 주유로 삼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합니다.
편의 장비도 풍부합니다. 풀컬러 티에프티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주행 모드, 내비게이션, 스마트폰 연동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또한 크루즈 컨트롤, 열선 그립, 스마트 키 시스템까지 기본 적용되어 장거리 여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최신 블루투스 오디오 시스템도 탑재되어 헬멧 스피커와 연동해 음악을 즐기거나 통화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쌍용 KGM 베놈 크루저의 국내 출시 가격은 약 이천이백만 원에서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본 모델 외에도 다양한 커스텀 옵션과 프리미엄 트림이 제공되며 풀 옵션 모델의 경우 이천팔백만 원대까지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해외 시장에서는 환율과 세금에 따라 이만 달러 후반에서 삼만 달러 초반 사이에 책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쌍용 KGM 베놈 크루저는 쌍용이 모터사이클 시장에서 다시 한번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기 위해 내놓은 야심작입니다. 공격적인 디자인, 강력한 천이백 세제곱센티미터 V트윈 엔진, 최고 속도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의 퍼포먼스, 그리고 장거리 주행에 최적화된 편의 사양까지. 베놈 크루저는 단순한 크루저 오토바이가 아닌 미래를 향한 쌍용 케이지엠의 선언과도 같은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모험과 자유를 사랑하는 라이더들에게 이 바이크는 단순한 탈것이 아니라 새로운 여정을 열어줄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쌍용 KGM 베놈 크루저 이천이십육, 지금이 바로 그 등장을 확인할 순간입니다.